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소니나 후지필름 같은 미러리스 카메라를 소유하고 계신 분들은 간편 출사용 가방을 소개하겠습니다. HORUSBENNU 카메라 마이크로 숄더백 CAD 3in1 가방인데요. 이 가방 같은 경우에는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미러리스 카메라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기본 단렌즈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다 이렇게 가방에 수납하고 다니시기 편하게끔 나온 가방입니다. 그리고 3in1이라는 게 뭐냐, 처음에 이제 제공되는 게 일단은 기본적인 손목 스트랩이 제공이 되시고요. 그리고 하단부에 4분의 1인치 연결부가 들어가 있는 손목 스트랩, 그리고 한 가지 더 가방끈 스트랩에도 장착을 하셔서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, 그래서 바로 촬영을 하실 수 있게끔 나오는 스트랩 끈이 하나 더 있고요. 그 다음에 가방 자체 경우에는 안쪽 내부에 좀 두툼하게 들어가 있는 쿠션이 들어가 있어서 카메라를 소장하고 다니시기도 딱 좋은 사이즈로 나왔고요. 그리고 양쪽 사이드에 보시면 기본적으로 필터나 배터리 같은 거 수납하실 수 있고 양쪽에다 수납하실 수 있는 수납 공간이 따로 있으세요. 그리고 기본적인 생활 방수는 다 되시는 부분이시고요. 이런 가방이 하나 있으면은 나중에 먼 거리 말고 가까운 데 가실 때는 솔직히 큰 가방은 되게 부담스러우시니까 이런 가방 하나 정도 있으시면 그냥 가까운 곳에 촬영 가실 때는 훨씬 더 유용하게 사용하지 않나 싶어서 이 제품을 소개합니다.